네, 여러분, 숫자 오가 무서워하는 집은 무엇일까요? 넌센스 퀴즈입니다. 아, 정답은 좀 이따 말씀드리고요. 조합, 만나면 안 좋은 조합이 있습니다. 아, 오늘은 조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 김홍택입니다. 폰아저씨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이 프로그램은 명품 비빔젓갈, 네이버, 그 다음에 쿠팡에서 구매할 수 있는 맵지만 매운 비빔젓갈, 그리고 대전의 대표 맛집 올갱이 해장국 두부두루치기로 아주 유명한 원도심의 내집 식당 협찬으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식사 항상 거르지 마시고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자주 못 올려서 정말 죄송한 마음입니다. 이 게으른 건 천성인 것 같아요. 잘 안 됩니다. 달력이 정말 빨리 나왔습니다만 달력과 같이 다이어리를 신청했는데 다이어리가 인쇄상의 문제로 어, 빠꾸했습니다. 십일월 말, 십이월 초 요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 만나면 별로 안 좋은 조합. 거기에 앞서 아까 넌센스 퀴즈 정답 알려드릴게요. 숫자 오가 싫어하는 것은, 무서워하는 것은, 집은 바로 오페라 하우스랍니다. 네, 오페라 하우스. 썰렁하죠? <laughs> 네. 아, 이런 것처럼 싫어하는 조합. 그렇지만 손님들이 많이 찾아요. 오페라 하우스처럼 되게 가보고 싶어하고. 아, 첫 번째, 에스케이입니다. 가장 큰 통신사. 우리나라 한 두 명 중 한 명이 에스케이텔레콤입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 조합은 기기 변경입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인데 기기 변경이야. 예. 뭐 케이티에서 에스케이로 넘어와. 그러면 아주 지원이 많이 되는데, 아, 이 기기 변경은 조금 에스케이텔레콤 같은 경우는 지원이 조금 덜 됩니다. 근데 대부분 많이 기기 변경을 해요. 잡아놓은 물고기는 밥을 주지 않는데나 뭐 그런 비슷한 말 있지 않습니까? 에스케이 가입자분들은 다른 통신사로 이동하기 싫어합니다. 그리고 조금 지원이 덜 되더라도 에스케이에 그대로 있는 걸 희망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에스케이 고객들은 함부로 타사로 넘기지를 못합니다. 단 이렇게 가격 차이를 안내해 드릴 뿐입니다. 여기다가 마지막 하나의 조합이 있었으니 바로 아이폰입니다. 수능이 지나서 정말 뭐 요즘 전화나 아니면 뭐 문의가 거의 계속 아이폰만 들어오고 있어요. 우리나라의 판매율로 보면은 삼성 갤럭시가 칠 위고 어, 애플 아이폰이 삼 위인데 요 때가 지금 아이폰 판매량이 굉장히 많은 시기고요. 매장이나 어, 판매 업체들도 아이폰 판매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주력으로. 근데 에스케이텔레콤 기기 변경인데 아이폰을 보니까 저희가 이제 전문 용어로 단가가 쓰레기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이게 진짜 저 눈이 아, 이게 보고도 믿기질 않아요. 이 단가가 맞아? 싶을 정도로.
그런데다가 엊그저께 판매한 분, 그 다음에 오늘 판매할 분을 어, 예로 들면, 엊그저께 판매한 분은 이게 에스케이텔레콤에서 이 수능생 할인이 있어요. 근데 그게 참 뭐 말이 할인이지 수능생밖에 안 찾아. 공이 년에서 공사 년생 대부분. 그러니까 이제 어 그 수능생 할인 추가 정책이라고 있거든요. 그 정책을 합해야 겨우 먹고 사는 수준이야. 손님도 조금 떼드리고. 그래서 그 크게 할인이라고 볼 수가 없어. 왜냐면 기본 할인이 없거든요. 우리 월급 명세서 같은 걸 봤을 때 기본급이라는 게 있잖아요. 기본급. 그거를 우리 이제 전문용어로 액면이라고 하거든. 액면이 없어. 추가가, 액면이 있어야 뭐 추가가 들어오는 게 뭐 보너스가 아주 많으면 모르, 모르겠지만 보너스도 직거래만큼 있거든요. 그것도 이 연도에 수능생만 대상으로 하는 그 추가 정책이 있었는데 엊그저께 구입하신 분은 수능생이 또 아니었어요. 그 연도가 중학생이었어요. 그러니까 해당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할인을 못 해드렸고요. 또 오늘 찾으신 분은 그 해당이 되는 사람이 맞는데 수능 그 정책이라고 추가 정책이 어제까지였더라고요. 음, 참. 그러니까 오늘은 해당이 없는 거죠. 아, 이게 진짜, 진짜 힘들어요. 에스케이텔레콤, 기기 변경, 아이폰. 힘들지만 할인을 많이 못 해드리지만 또 가장 문의가 많고 가장 판매가 높은, 비싸도 상냥하게 친절하게 극진하게 대하면 어차피 사러 왔으니까 구입을 하시는 거거든요. 어차피 문의한 김에 또 애들이 사, 사달라고 또 조르고, 예를 들어서 뭐 수능을 또 보고 나왔어? 아니면 생일이야? 아니면 핸드폰이 막 고장났어? 이러면 더 기다릴 여지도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사람이라는 게 이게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 마음 먹었을 때 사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판매자는 손님이 마음 먹었을 때 팔아야 되고요. 이런 점을 에스케이텔레콤 마케팅 하는 사람들이 노리고 정책을 안 주는 것 같아. 근데 좀 아까 저기 문의하신 분은 다행인 게 다 제 동년배에서 물어봐요. 그러니까 자녀폰을 문의를 하죠. 그러다 보니까 자녀분들도 다른 생각을 하잖아요. 공식 홈페이지에서 그냥 자급제 폰을 사서 그냥 알뜰 요금제, 알뜰폰 통신사 이런 게 하려고 하는데, 제가 딱 조회를 해보니까 이것저것 조회는 많이 해보거든요. 그랬는데 절대로 옮기지 말라고 했어요. 왜냐면 지금 이 집이 올해로 다섯 명을 다 합쳤을 때 삼십 년이 되는 해더라고요. 정말 꾸역꾸역. 그러니까 한 명이라도 나가면 안 돼. 삼십 년이 안 돼. 지금은 어, 네 명이 결합되어 있고 한 명이 결합이 안 되어 있는 상태예요. 지금 십 퍼센트씩 할인을 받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막말로 십만 원짜리를 쓰면 칠만 원 내는 거고 오만 원짜리 쓰면 삼만 오천 원만 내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알뜰폰으로 갈 이유가 없죠. 왜냐면은 자급제 폰도 아이폰이 싼 것도 아닌데 고가 요금제 삼 개월 유지하고 그 다음에 뭐 아무 요금제나 가도 되니까 구만 구천 원짜리 요금제로 개통을 하라고 해도 칠만 원대만 내면 되잖아. 이십오 퍼센트 할인 받으면. 네, 그래서 그렇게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만나면 별로 안 좋은 조합 세 가지. 에스케이텔레콤, 기기변경, 아이폰. 이 세 개가 <laughs> 만나면 아, 머리가 찌끈찌끈 아프다. 그렇지만 어, 요즘 들어서 가장 많은 문의가 오는 조합이기 때문에 어, 머리가 아프지만 최선을 다해서 어, 친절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주자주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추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폰아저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